혈압을 높이는 음료. 혈압이 높다면 아예 마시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심혈관 건강을 관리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지 않거나 완전히 끊어야 한다. 영곡류하기. 고혈압은 건강에 위험한 요소이다. 혈압이 치료되고 통제되지 않는다면 건강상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섭취하는 음료, 특히 혈압을 높이는 음료에 주의해야 한다. 고혈압의 위험. 고혈압의 위험 중 하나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신체에 손상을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런 특성 때문에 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로도 불린다. 고혈압은 사라지지 않는 불편함이나 심근경색으로 인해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다. 고혈압은 생활습관의 변화와 몇 가지 치료법을 통해 어느 정도는 조절할 수 있다. 가장 흔한 고혈압의 합병증은 동맥 손상. 혈압이 높아지지 않는 한 동맥이 양호한 상태일 때는 유연하고 탄력성과 힘이 있다. 그러나 압력이 높아지면 동맥은 손상을 입고 좁아져 내벽을 감싸는 세포에 영향을 미쳐 두꺼워지거나 굳어지게 된다. 식단을 통해 섭취한 지방은 혈류에 포함된다. 지방이 혈류를 통과할 때 손상된 세포가 여기에 축적된다. 이러한 변화는 신체의 여러 부위 뇌, 다리, 심장, 신장 등의 혈류에 영향을 미친다. 동맥류. 손상된 동맥을 통한 지속적인 혈류는 내벽을 두껍게 만들어 동맥류를 유발할 수 있다. 동맥류가 터지면 체내 출혈을 일으켜 생명이 심각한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심장. 고혈압이 있다면 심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는 심장이 혈액을 전신으로 펌핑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혈액이 흐르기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고혈압은 심장 통증, 부정맥 또는 심근 경색을 일으킬 수 있다. 잠시 동안 혈액이 뇌로 통하지 못하게 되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으로 인해 뇌 손상 또한 발생할 수 있다. 이들은 고혈압을 조절하지 않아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 중 일부분에 불과하다. 고혈압을 가장 높이는 음료는 무엇일까? 고혈압을 치료하고 예방하기 위한 방법이 있으며 고혈압을 높이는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도 그 방법의 일부이다. 아이소토닉 음료. 아이소토닉 음료는 빠진 수분을 다시 채우기 위해 만들어진 음료이며 다량의 나트륨, 특히 염화나트륨과 중탄산 나트륨이 포함된다. 나트륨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지 않기 때문에 나트륨이 들어간 음료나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 에너지 음료. 신장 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에너지 음료를 마시면 안 된다. 다수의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들도 에너지 음료를 마시면 혈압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에너지 음료에는 타우린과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다. 연구자들은 이러한 물질들이 혈압과 심박수의 상승을 초래할 수 있다고 말한다. 에너지 음료가 두 잔의 커피를 마시는 것과도 같다고 한다. 수분제 충전 음료 또는 스포츠 음료와 에너지 음료를 헷갈리지 말자. 수분제 충전 음료 또는 스포츠 음료의 목표는 탈진 이후 다시 수분을 채우는 것이다. 커피와 차. 대개 혈압이 낮을 때 커피나 차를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다. 물론 고혈압 환자들에게는 권장되지 않는다. 커피는 혈압을 가장 높이는 음료 중 하나이다. 고혈압이 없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커피 섭취량을 적절한 수치로 유지해야 한다. 알코올. 알코올이 혈압을 높일 수 있는 이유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우리는 연료에 알코올이 있으면 심장에 산소가 공급되는 것이 방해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심장에 산소를 공급하는데 문제가 생긴다면 심장은 펌프질을 더 해야만 한다.
이렇게 되면 심장은 신체의 다른 부위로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것에 대한 보상을 찾으려고 할 것이다. 혈압을 높이는 음료는 매우 흔한 제품들이며 일상 식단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러한 음료 섭취를 절제하는 것과도 같은 변화는 고혈압 환자들의 순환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